오늘의 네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 시작합니다. 1번 황희태, 2번 윤영근, 3번 이동준, 4번 조규태, 5번 사재준, 6번의 장수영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소개항주 타임으로는 4번의 조규태 선수, 4번의 조규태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어제 경주에서 입상 기록이 있는 선수 3번 이동준 선수가 어제 경주 2착을 기록했고 4번의 조규태 선수가 어제 경주 3착, 그리고 6번의 장수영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1승을 가져갔습니다. 어제 경주 승리 가져간 6번의 장수영 선수, 6번의 장수영 선수 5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5점대 모터, 이번에 윤영근 선수와 3번의 이동준 선수 역시 5점대 모터. 하지만 6점대 모터 장착한 선수 바로 1번의 황희태 선수가 되겠습니다. 유일한 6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한 1번의 황희태 선수. 현재 기록면으로 살펴봤을 때는 6번의 장수영 선수가 가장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에서는 3번의 이동준 선수, 3번의 이동준 선수의 승률이 가장 높은 상황입니다. 오늘의 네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4경주 초반 스타트는 3번 이동준 선수와 6번 장수영 선수가 보입니다. 3번과 6번이 앞으로 나왔고 이제 스타트 정상인 채로 1턴 마크 통과할 때 1번과 3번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1번과 3번이 뒤로 빠졌고 선두는 5번, 앞쪽으로 6번입니다. 6번, 5번, 2번, 1번, 4번, 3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6번 장수영, 6번의 장수영 선수가 앞선 채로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턴 마크 지나면서 앞쪽으로 올라오는 선수 6번, 그리고 그 뒤쪽으로 5번과 1번, 1번과 5번, 바깥쪽 2번입니다. 6번, 5번, 1번, 2번, 4번, 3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6번 뒤쪽으로 2, 3, 2 싸움, 2, 3, 2 싸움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6번, 1번, 그리고 뒤쪽으로 2번과 5번의 3위권 접전 속에 이번에 윤영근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습니다. 6번, 1번, 2번, 6번, 1번, 2번, 5번, 3번, 4번 순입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 6번의 장수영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가장 먼저 통과. 이번 회차 2승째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어서 1번, 그리고 5번, 2번, 3번이 접전, 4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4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